여러분들, 저 오늘은 이 그지 같은 미션을 한 번 더 도전하는 날. 그 미션이 뭘까요? 이 그지 같은 미션 한번 해보는 날.
영상각 가즈아 선템 라바돈 쉬바나.
어제 컨디션 안 좋아서 안 했던 날. 이 더러운 놈들. 그냥 AP 쉬바나도 아니고 이렇게 들고 한번 조사보자. 선데켑 쉬바나 조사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아, 지금 30초 남았는데 참치김치 삼각김밥 하나 있거든? 그거 하나만 더 깐다. 빨리 먹을게, 빨리. 30초 컷 간다. 27초 남았다, 27초. 진짜 이거 다 먹었어. 다 먹었다.
텔론하고 테스터훈 중에 누가 롤 잘함?
몰라? 진짜 모르겠어요. 예전에는 내가 뭐야, 내가 무조건 못한다고 했을 텐데 지금은 또 몰라. 테스터님이 은근히 재능파예요, 재능파. 생각보다 게임을 그렇게 못하지 않아. 티어를 안 올려서 그렇지. 일단 데캡에 위한 이거 하나가 나왔다. 쓸데없는 지팡이 하나 나왔다. <laughs> 이제 2350원만 있으면은 난 최고의 그게 될 수 있어. 야수 온다, 튀어라. 하나 둘 셋. 요로롱 죽는다. 요로롱. 설마 죽겠어. 세루님은 안 죽지. 세루님은 사람이 아니야. 챌린저. 요로롱 죽었다. 4? 개꿀 개꿀. 야, 이제 내가 이겨요. 1대1 내가 이겨. 제가 장막 하나 빠지지? 내가 이겨. 얘가 빠졌다. 자, 기다려봐요. 하나, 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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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무엇? 궁 무엇? 3, 2, 1, 0. 아! 참네! 띠용! 모두가 포기했을 때, 그때가 킬각이었다. <laughs> 아, 근데 여러분들, 또 이거 내가 사설 게임 자주 한다고 욕하면 안 되는 이유를 가르쳐 드릴게. 왜냐? 왜냐면은 애초에 많은 유튜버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게 찍힐 때까지 억지로 일반에서 한단 말이야. 근데 이런 뉴메타들은 사실 하면 안 돼! 그냥 보고 즐기는 것까지 끝내야 되는데, 뭐야. 아무튼 그렇다고요. 궁 봐, 와, 미친. 그런데 나는 그거를 있는 새 개꿀. 뭐야.
둘, 셋. 뾰로롱. <gasps> 와, 뭐야, 왜? 응? 암튼. 아, 뭐야, 또 왜 와? 아, 그만. 그만! 그만해! <laughs> 멘트 좀 치자! 사설에서 하는 거 자체가 애초에 내가 봐도 이 개쓰레기 같은 걸 하지 말라는 그 취지에서 하는 거예요. 나는 이런 똥은 내수에서 끝나야 돼, 내수. 이게 수출되면 안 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런 겁니다. 알겠어요? 그 와중에 멘트 치면서 토너먼트 하는 상황. 와, 이거 나 이거 라인 한 번에 정리되는 거 처음 봐. 라인 한 번에 정리됐어? 라인이 한 번에 정리돼? 1호.
하도겐! 하도겐! 하도겐!
야, 야, 아! 좀 그래. 아, 죄송. 이라이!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맞았어!
일로 와! 점화 걸고. 브레스! 와! <laughs> 딜 좋아. 딜 세요. 아니, 진짜 딜 세다니까? 나 나쁘지 않은 딜을 가지고 있어. 이게 진정한 용이야. 이번엔 진짜 순혈용이다. 그땐 약간 마검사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진짜 마법사 용이다. <laughs> 마법사 용. <laughs> 하나, 둘. 야! 와우! 와우! 게이득. 역시 사람은 모자를 쓰면은 모자로 인해 머리를 보호하고 머리가 좋아지고 마법을 잘 쓸 수 있게 됐다 라는 학계의 정서를 몸소 보여준다. 와, 내가 이기겠다. 이제 이겨. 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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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용! 우린 최고의 용이야! 넌 정말 최고의 용이야! 아, 죄송! 미친!
흰색이야.
와, 용 잡네, 이 새끼. 와, 우리 드래곤을 조지다니. 아, 이 새끼. 야, 용 다음에 동물농장이냐? 용 두 마리 잡고 나니까 갑자기 곰이랑, 호랑이랑 동물농장이요. <laughs> 달려오는 거 봐. 용사냥꾼 에코 나와야 됩니다. 이거 인간적으로 용사냥꾼 에코 아이스 마인드의 업적을 길이 길이 기리며, 어? 아, 있나? 확인을 못한 건가? 아, 아깝다. 아, 진짜 아깝다. 어? 예. 와우! 널 죽였으니 괜찮아. 살리면 인정! 살리면 인정! 파이어 브레스! 파이어 브레스 좋아! <laughs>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.
와! 미쳤니? 어우. 어우. 아! 죽었어! 아, 아깝다! 아, 거의 다 했는데, 아. 그 스턴 한 번만 아니었으면 됐거든. 아, 아쉽다. 도망, 도망. 후! 빵! 아, 아깝다. 아, 죄송, 죄송! 죄송! 아, 왜 이렇게 세? 아, 그래도 잘했는데. 오, 뭐야. 님 죽으심, 수고. 뭐야, 왜 또 살아? 확실히 챌린지가 좀 다른가? 엄청 다른 것 같아. 어어! 오! 오! 역시 내 발가락. 후, 내 발가락. 잘한다. <laughs> 아, 아니, 아! 아, 아! 아, 아! 나 이거 안 주면 탈주까진 아닌데, 너희도 밴할 거야. 줘, 줘, 줘. 빨리 줘, 빨리 줘. 까잇! 자, 8초, 8초. 와! 아니야, 아니야. 잡았다, 잡았다. 오, 괜찮아. 오, 쿼드라야? 세로님 특종이에요! 내 거 내가 먹었어! 내가 먹음! <laughs> 역시 발가락! 최고야! <laughs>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게 고의가 아니었다는 거야. 난 고의였으면 좋겠어. 아, 고의가 아니야. <laughs> 이거까지 가야지. 와. 야, 뻥뻥 뚫리겠다. <laughs> 야, 이게 어딜 봐서 쉬바나야. 야. 오! <laughs> 시간의 뒤안길로 사라졌구나. 내 역사의 뒤안길은 들어봤어도 시간의 뒤안길은 처음 보죠? 아, 이겁니다. <laughs> 참고로 저 개코 17kill, 7death입니다. <laughs> 와! 오! 뭐야? 우와, 뭐야! <laughs> 파이어 브레스! 여러분들, <laughs> 이거 눈 잘 뜨고 보셔야 돼요. 안 보입니다, 잘. 나랑 또 놀자. 나랑 놀자. 지금 현재 궁 데미지, 와! 1200, 1200에, 이것도 하고 나면은, 미쳤다. <gasps> 와! <laughs> 궁 닿으면 죽네 그냥. 이 판정이 은근히 좋아요. 빵! 와! <laughs> 집가서 주문력 1000 찍고 옴. 주문력 1000 찍고 옴. 주문력 1000 찍고 옴. 건들지 마셈, 건들지 마셈. 야, 이 미친놈아! 주문력 1000 찍고 온다고. 주문력, 주문력, 진짜 주문력 1000. 안돼! 아유, 947일. <laughs> 947임. 휴! 딜량 볼까? 아, 딜량은 좀 아쉽다. 그래도 챌린저의 벽은 넘기 힘들었다. 야, 진짜 마법 피해량 21만이야. 이 말이 돼? 마법 피해량 33,000. 물리 피해량. 와! 쉬바나가 2200밖에 안 돼요. <laughs> 야, 이건 순수 100%다. 순수 100% 마법사입니다. <laughs> 제가 에코랑 비슷비슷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아, 쉬바나 너무너무 재밌어요. 사용자 설정 개꿀!